안녕하세요, 바람형이에요. 자, 여러분 식사는 하셨나요? 예, 저는 돼지국밥 한 그릇 했습니다. 자, 지금 실시간 핫플로 송가인님께서 지금 핫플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송가인 이십일 일 삼 집 연가 발표, 타이틀곡 비 내리는 금강산이라는 앨범을 또 발매하셨네요. 아, 하신다고 하네요. 와우, 송가인님 노래 엄청 좋죠. 네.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오는 이십일 일 정규 삼 집 연가를 또 발표한다고 합니다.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가 십육 일에 또 밝혔다고 하네요. 아, 소속사에서 빨리 이제 홍보를 좀 하시는 것 같네요. 이번 음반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발표한 이 집 몽이라는 앨범을 발매 이후 송가인이 일 년 사 개월 만에 선보이는 정통 트로트 앨범이다 라고 하시네요. 송가인님 앨범이 좀 듣고 그냥 듣는, 그냥 믿고 듣는 음악이죠. 예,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송가인님 엄청 좋아합니다. 네, 뭐, 뭐 얼굴도 이쁘시잖아요. <laughs> 아, 예, 죄송합니다. 자, 음반에는 타이틀곡 비 내리는 금강산을 비롯해 뭐 여러 이제 장미꽃의 전설, 월화가약, 밤차에서 뭐 사랑의 꽃이, 뭐 여러 곡을 또 열 곡이 또 수록된다고 하네요. 어, 좋아. 음. 비 내리는 금강산은 동백 아가씨, 뭐 고 백영호 선생님께서 또 작곡한 노래라고 하시네요. 야, 이거 엄청난 뜻깊은 그런 노래 아닙니까, 그러면? 예? 음원에서 팬들을 위한 노래에 내리, 내레이션까지 또 버전도 더 실렸다고 하네요. 음, 좋습니다. 아, 제가 어제 또, 또 술을 또 한잔 해갖고 조금 말이 좀 느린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아예 덜 깼습니다. 네네. 포켓돌 스튜디오는 새 음반 오래 기간 기다려준 팬들을 위한 송가인의 사랑을 또 닮아, 그 담았다고, 예, 공개하시는 요번 앨범, 어, 이제 송가인님 앨범이 좀 많이 좀 핫하실 것 같고요. 어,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가수님이시다 보니, 예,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은요.